자, 그러면 이거 어떻게 돼 있는 거냐면은 이게 지금 진짜 진짜 중요한 거거든. 수원에까지 계속 나오는 거. 요거 부분분수랑 부분분수. 어떤 개념이냐니까 우리 저번에 요거 자, A, B 분의 일 이런 식으로 얘네들이 두 인수들의 곱으로 연결돼 있는 거. 얘네들은 숫자로 등장할 수도 있고 다항식으로 등장할 수도 있어. 그럼 이렇게 연결이 돼 있을 때 얘는 우리 쌤 끊어낼 수 있다고 했지? 그럼 얘가 일단 요거 두 개 곱으로 연결돼 있을 때 b 마이너스 a분의 일에다가 얘는 끊어서 a분의 일 마이너스 b분의 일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다고. 이게 부분분수 개념이야. 그럼 지금 봤을 때 얘는 티엑스가 x, x분의 일분의 일이니까 얘는 내가 다시 끊어서 보게 되면 좀 다시 끊어서 보게 되면 위로 올릴게요. 자, 얘는 지금 자, 앞에 거에서 자, 뒤에 거를 뺀 거 분의, 그 다음 얘는 자, 끊어서 가요. 끊어서 가세요. 이렇게 되겠나? 그럼 앞에 거는 지금 봤을 때 x에서 x 뺀 거니까 없고 일분의 일이니까 없어지겠지? 맞아. 그러면은 결국 이거는 얘하고 동일하다 이 말인 거야. 이해되겠니? 어, 자, 그러면은 자, 여기서 자, 티원이라는 거는 그대로 여기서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분의 일이니까 얘는 티원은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갈 수 있겠지? 맞아. 어. 그 다음에 자, 티투는 얼마가 될 거냐니까 얘는 여기 자리에 이를 넣는 거니까 이분의 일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가면 되겠지? 맞아. 그 다음에 티쓰리는 자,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지? 맞나? 그럼 이렇게 가면서 마지막에 티구는 자, 구분의 일에 자, 마이너스 얘는 십분의 일 이렇게 가면 되겠지. 이해되겠지? 무슨 말인가? 어, 그러면은 이 아이가 자, 티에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얘는 a분의 일에 자, 마이너스 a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될 거라고. 여기까지 가니? 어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봤을 때 우리가 항상 어떤 결과가 바, 발생이 되냐면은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요 두 개 짝지가 없어진단 말이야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일 짝지가 없어지겠네. 그럼 중간에 거는 지금 계속 빼기 더하기 빼기 더하기 빼기 더하기 연결되니까 중간에 애들은 다 사라지게 되고 누구가 남냐니까 앞에 거는 일이 남고 맨 뒤에 거는 지금 십분의 일이 남게 된다고. 그럼 중간에 있는 이 계산 결과가 전부 다 십분의 구다 이 말인 거야. 이해되겠지? 그러면 이 십분의 구가 얘입니다. 이렇게 되겠나? 어, 그러면 얘는 자, 한 번 더 여기다 적을게요. a분의 일에 마이너스 a 플러스 일분의 일은 자, 얘가 지금 십분의 구다 이렇게 되니까 얘는 지금 분모가 서로 다르니까 통분시키면 되겠지? 그럼 통분시키면 얘는 a, a 플러스 일 될 거고, 자, 그럼 여기 필요한 거는 a 플러스 일이고 여기 필요한 거는 a 맞나? 그럼 마이너스 a 되니까 없어지게 되면 얘는 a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지? 맞아. 그러면은 이 i가 자, 십분의 구입니다. 이렇게 되면 되겠네. 되겠니? 어, 그러면은 x와 곱해서 a가 구하면 되겠지? 그럼 얘는 자, x와 곱하면 위로 올릴게요. 자, 구 에이에 a 플러스 일은 자, 십. 그럼 얘는 지금 봤을 때 야, 이 너희 계산할 수 있겠지? 쌤 계산 안 되겠지? 이차 방정식 풀어라. 음. 음. A 값은 지금 빨리 구해봐. 양수의 값이다. 양수의 값. 답 적어줄게.